자, 접속사. 자, 일단 before. 우리 뭐 연예인들 사진 보면 이제 before, after다라고 <laughs> 해가지고 약간 이제 시술을 받았다 얼굴에 하면 이제 전, 후 뭐 이런 식으로 보통 많이 before, after 많이 쓰죠. 그죠? 그 다음에 although, al, 그 다음에 though 혹은 al 빼고 그냥 though. 뭐뭐에도 불구하고 양보를 나타낸다 해서 보통 이 though나 although 다음에 누가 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이 많이 나옵니다. 이걸 이제 보통 문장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문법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though 다음에 이렇게 문장이 오면 이 보통 이제 문장이 왔다라고 해서 이제 절을 이끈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자, 근데 보세요. though가 왜 양보라고 말하냐면 이게 산을 설명을 잘 안 해주는데 he is poor 그 다음에 꼭 문장이 안 끝나죠. 그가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뒤에 문장이 이어지죠. He is happy. 자, 이렇게 됐다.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앞에 절이죠. 그죠? 뒤에도 절이죠. 그죠? 문장이니까. 문장과 문장이니까 절과 절의 만남이잖아요. 행복하다. 그럼 여러분들 가난한 게 더 들어옵니까? 아니면 눈에 행복한 게 들어옵니까? 행복한 거죠. 근데 이게 더 빛날 수 있는 것은 앞에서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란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게 있으니까 얘가 더 이제 빛나 보이는 거죠. 그죠? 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말하는 사람 필자는 그는 행복하다. 그냥 얘만 적었으면 그냥 행복하다. 그런데 이렇게 될 텐데 가난한데 찢어지게 가난한데도 기부도 하고 그는 참 행복하다라고 하면 이 사실 때문에 얘가 더 빛나는 거죠. 그래서 뒤에 나오는 문장을 더 띄워주기 위해서 앞에서 이렇게 살짝 그죠? 반대되는 성향, happy와 poor 요거는 좀 반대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표현해주기 때문에 얘한테 어떻게 주인공 자리를 내주기 위해서 얘가 상반되는 개념을 썼기 때문에 얘는 양보해준다라고 해서 양보절이다 보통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양보절은 뒤에 내용이랑 이렇게 상반되게 많이 나오죠. 앞이 마이너스면 뒤에 플러스, 앞이 플러스면 뒤에 마이너스. 부자인데도 불구하고 불행하다 이런 식으로. 그죠? 가난한데 행복하다 이런 식으로 서로 상반된 게 오고 그죠? 뒤에 걸 빛나게 하기 위해서 양보해준다 해서 양보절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If 보통 조건절이라고 합니다. 딱 보면 이제 만약에 라는 뜻은 만약 뭐뭐 한다면 조건이죠. 그리고 때에 따라서 뭐뭐 인지로 많이 씁니다. 요거는 이따가 제가 어떨 때 인지라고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거의 다 요거로 쓰이는데요. 뭐뭐 인지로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 Whether도 마찬가지. Whether도 뭐뭐 인지에서 if랑 whether는 완전 뜻이 다른 것도 있지만 인지일 때는 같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다음에 unless 돼 있죠. 그죠? 요거는 위에 나왔던 if에다가 not을 붙이면 돼요. 만약 아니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단어 발음해 볼게요. Before, after, although, 혹은 though, 그 다음에 if, 그 다음 unless, whether. 좋아요. 날씨 weather와 다르죠. 날씨 weather는 네, 발음은 그죠. 발음 별 차이 없죠. 발음은 거의 차이가 없고 whether, whether. 오케이. 했을 때 뭐뭐인지 이렇게 되는 거야. 상황에 따라 뜻이 달리 쓰이는 거죠. 자, 이제 예를 봐야겠죠. 그죠? 1번. Don't forget to turn off the light before you go out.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Don't forget. 잊지 마라. To turn off. Turn off. 끄다란 말입니다. 반대말은 turn on. 그래서 여기 turn off the light. 불을 끄다란 말이죠. 자, 불 끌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끌. to부정사 할 때는 끌, 뭐뭐 할, 미래입니다. 아직 안 했죠. 그죠? 꺼야 되죠. 끌, 불을 끌 것을 잊지 마라. 자, 여기까지 문장이 끝났고 그 다음에 뒤에 before 다음에 문장 나왔죠? 그럼 어떻게 해석이 돼? 전이니까 요거는 너가 밖에 나가기 전에 불 끄는 것을 잊지 마라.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만약에 불 껐던 것을 잊지 마라. 이런 말 좀 웃기긴 한데 불 껐던 것을 잊지 마라. 뭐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때는 turning 이렇게 씁니다. Turning off the light. 그러면 껐던 것을, 뭐뭐 했던 것을 까먹지 마라 이렇게 되고요. 일상생활에서는 엄마들이 쓰는 거, 야! 불 끄는 까먹지 마! 라고 할 때는 to turn off the light 이렇게 씁니다. 오케이. 2번 after he graduated 됐죠. 그죠? 그가 graduated 졸업했다는 말이에요. 그가 졸업을 한 다음에 후에. 자, 절이죠. 또 다른 절 시작됩니다. 그는 luckily 행운스럽게도, 즉 운이 좋게도 got a job, job을 잡았다. 즉 직장을 얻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fter 하게 되면 후에, 후에. 그다음에 3번 although 나왔습니다. Although 아까 했던 거죠. 그죠? Although he's poor, he's always happy. 그가 가난한 거죠. 마이너스 개념인데 그는 항상 행복해요. 플러스. 앞뒤가 상반되죠. 그래서 앞에 문장 although는 무슨 절? 양보를 해준다고 해서 양보. 그리고 절은 문장 형태이기 때문에 누가 뭐뭐 한다가 있으면 다 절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얘도 절이죠. 그죠? 두 개의 절이 온 거예요. 이해됐어요?
Though her parents didn't like her boyfriend, she loved him so much. 어우, 슬픈 이야기인데 역시나 though 불구하고. 자, 문장 갑니다. 그녀의 부모님들은 didn't like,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녀의 boyfriend. 어우, 남자친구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로미오 같은 남자친구. 좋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님들은 이제 마이너스 반대했죠. 안 된다. She loved him. 그녀는 그를 사랑했습니다. So much. 너무나 많이 사랑했어요. 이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부모님들의 반대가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극적인 걸 나타내기 위해서 앞에 역시나 양보절을 썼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둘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아유, 참. 5번. If. 자, 시작할 때 if 써 있습니다. 보통 시작할 때 if 쓰이고 이렇게 중간에 커마가 있으면요. 100%입니다. 커마가 있으면 조건절이라고 그래요. 조건, 즉 만약에란 뜻을 쓰였다는 거고요. 절은 문장이죠. 그죠? 너가 오다 문장이잖아요. 그죠? 만약에 너가 온다면, 온다면 이렇게 쓰게 됩니다. 만약 뭐뭐 한다면 to my house, 나의 집에 만약 너가 온다면 I will show you, 내가 보여줄 거야. 너에게 나의 고양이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조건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볼게요. If it rains tomorrow 이렇게 돼 있죠. 역시나 마찬가지 끊고 if 콤마 중간에 있고 되니까 새로운 문장 시작일 때는 아, 만약에 뭐뭐 한다면이구나. 만약에 it rains, 비가 온다면 tomorrow, 내일 I can't go on a picnic. 나는 갈 수 없어요. 어디? picnic. 소풍을 갈 수 없다. 여기서 이제 좀 약간 눈이 좋은 친구들은 내일 비가 오는 거면 미래잖아요, 쌤. It will rain. Will rain이 되지 왜 rains가 됩니까? 쌤 틀린 거 아닙니까? 라고 손 딱 들 수 있죠. 정말 질문 잘한 거야. 맞아, 이게 맞죠. 맞는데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즉 만약 뭐뭐 한다면 이란 뜻. 요거 시간 나타내는 부사절이 너무 어려운 설명이니까 그냥 만약 뭐뭐 한다면이라고 뜻이 될 때는 미래 대신에 현재를 씁니다. 간편하게. 만약 내일 비가 온다면 해도 말이 되잖아요. 그래서 will을 쓰지 않습니다. 만약 will을 쓰면 틀린 게 돼요. 여기서 will 오히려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조심해야 돼요. 만약 뭐뭐 한다면일 때 미래를 나타내더라도 will을 절대 쓰지 말라. will을 안 쓰는 게 답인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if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If 지금 이게 지금 tomorrow 들어왔으니까 시간을 나타내는 건데 if 같은 경우에는 만약 뭐뭐를 한다면이라 뜻일 때는 미래 대신 현재를 쓰고 우리 when 같은 거 뭐뭐 할 때 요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다 여러분들 미래 대신에 현재를 쓴다는 거. 이따가 제가 문제로 다 넣어놨어요. 여러분들 미리 함정을 파놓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welcome. 한번 와서 신명나게 한번 틀려보고 파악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접속사 우리 if하고 whether 확인해 볼 텐데요. 선생님, 이때 if는 만약에 아닌가요? 아닙니다. 이때는 뭐뭐인지란 뜻으로 쓰였어요. 이게 달라요. 해석해 보면. 자, I don't know. 나는 모르겠습니다. 자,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뒤에 이제 을를 자리잖아요. 사실은. 을를 자리. 한 보통 무엇을이라고 이제 한 단어 와야 되는데, 자, 이렇게 접속사가 와가지고 문장이 통째로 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레벨 3에서 또 배우게 될 건데요. 일단은 간략하게 알아둡시다. 그러면 자, 이때 if나 whether는 만약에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뭐뭐인지로 해석해야 돼요. 뭐뭐 을를 자리 했을 때는 이거 인지를 이렇게 되는 거죠. 뒤에 볼게요. 그가 올 것이다. 언제? 내일. 시간 개념이죠. 그가 내일 올 것인지를 나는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고 다르죠. 만약에 보면요. 나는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그가 올 것이다. 내일. 이상하죠. 그죠? 이제 올 것인지 올 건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if하고 wheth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아마 whether 같은 경우는 많이 봤을 거예요. 뭐뭐인지 이렇게 되는 거요. 그 다음 I don't know 됐죠. 나는 모르겠습니다. Whether he likes you or not 됐죠. 그죠? 뭐뭐인지 역시 쓰였어요. 이 I don't know 다음에 보통 if나 whether는 뭐뭐인지를 씁니다. 그가 좋아합니다. 너를. 즉 그가 너를 좋아하는지를. 근데 or not 이렇게 붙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말 그대로 아닌지, 너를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나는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whether 같은 경우에 보통 이렇게 or not 이렇게 붙여서 쓰는 경우가 많고요. 이때 역시 if도 마찬가지입니다. If가 와도 이렇게 or not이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가끔씩 어떤 게 있냐면 or not이 여기 없고 바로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whether or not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는 주의하세요. 이때는 if랑 보통 이렇게 연속해서 쓰지 못합니다. 아시겠어요? If가 or not하고 같이 쓰려면 보통 or not이 맨 뒤에 있을 때는 가능하다. 하지만 이렇게 whether or not처럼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if를 바꿔 쓸 수가 없다는 사실 정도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벨 3에서 제가 조금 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줄 거니까 걱정 마시고 이렇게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6번에 unless, 만약에 하지 않으면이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너가 바쁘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되는 거야. 너 안 바쁘면 help me. 나 도와줘. 뭐 가지고? My homework. 내 숙제로. 즉 내 숙제 도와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치면 if you are not busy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 이제 이대로 고치라는 게 아니라 같은 의미다 정도만 알아두면 되는 겁니다. 너가 바쁘지 않다면 not busy가 되는 거죠. Unless 안에 이미 not이 포함되어 있는 거야. 바쁘지 않으면 나를 좀 도와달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